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가르쳐주는 티처 부가티 킴 인사드립니다. 오랜만에 다시 또 유튜브 통해서 뵙게 되는데요. 오늘 가르쳐드리고자 하는 건 단기 임대 33M2 요새 좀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 많은 분들이 단기 임대를 통해서 임대를 하셔서 수익을 창출하시고도 계시고, 에어비앤비가 아시겠지만 사업자 등록을 정식으로 하지 않으면 일반 분들이 할 수가 없고 사업자를 등록하신 분들만 할 수 있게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좀 짚어드리면서 6개월 이상 1년 이상 해봤던 경험들을 가지고 앞으로 이 시장이 계속 가져가도 괜찮을지, 어떤 분들은 또 이제 너무 포화 상태다 안 된다고 하는데 그게 과연 맞는지를 실제 해본 경험으로서 한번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여러분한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시간 되길 바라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운영하는 33M2 사이트의 화면을 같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실제 제가 임대를 하고 있는 곳에 4월부터 6개월간의 평균 수령 금액에 정산된 금액이 나와요. 보시면 4,905만 1,000 수수료를 뺀 75원을 제가 6개월 동안 받았다는 게 나오게 되죠. 6개월에 약 5천만 원 가까이의 지금 매출이 나온 거니까 다시 말하면 한 달에 800이 좀 넘는 금액이 나온 거죠. 정말 아직까지 이렇게 수익이 나온다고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직접 받고 있으니까 자신 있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요. 근데 또 하나는 분명히 달라진 것도 있다는 거죠. 제가 시작할 때만 해도 33M2를 아시는 분들이 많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의 좀 블루오션처럼 아는 분들만 했었고, 사실은 제가 이걸 하게 된 이유도 저는 부동산을 하는 사람이잖아요. 저는 부동산 경매, 공매를 통해 건물을 잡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 잡은 건물을 어떻게 활용할까 하다가 예전까지만 해도 에어비앤비를 통해서 할 수는 있었으나 사실상 국내에서 합법적으로 사업자를 내고 하는 에어비앤비 비율은 10%가 채 되지 않는다고 해요. 다시 말하면 90%의 대부분 분들은 합법적이지 않은 상태로 수익 창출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다 보니 그렇게 하기에는 사실 제가 또 이렇게 강의도 하고 말씀드리는 입장에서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경험을 해보는 건 좋지만 그렇게 하기엔 좀 부담스러웠고, 에어비앤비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창업하고 법적으로 하려고 하면 굉장히 까다로워요. 오늘은 그런 조건을 얘기하는 시간은 아닙니다. 비어있는 공실을 해결하자고 시작해서 저는 시작한 거거든요. 다른 게 아니라 내가 잡은 상가나 주택이나 여러 가지가 있지만, 상가는 창업하시는 분들이나 가게 하시는 분들한테 임대하면 되겠지만, 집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특히 저는 빌라를 좋아하는 사람인데 전세 사기다 이런 거다 보니까 굉장히 임대도 그렇고 매매도 어려웠어요. 근데 그런 물건을 반대로 말하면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저희한테는 와서 싸게 잡았는데 그 물건을 해결하기가 어렵다 보니까 임대나 매매하기 전에 그냥 비어있으면 어떻게 되죠? 이자만 나가잖아요. 레버리지 효과를 굉장히 중요시 여기고 100% 현금 주고 투자하는 분들은 드물 겁니다. 심지어 대기업도 마찬가지니까요. 그런데 대출받아서 이자만 나간다? 계속 공실이다 하면 너무 힘들어서 제가 스스로 찾아서 했던 게 33M2거든요. 지금처럼 그때 진짜 유명하지도 않았고요. 많은 공간이 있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지금은 현실이 또 바뀌어서 2022년, 23년에 처음에는 얼마 되지 않았던 33M2 시장이 불과 3, 4년 만에 300억이 넘는 매출을 올릴 정도로 굉장히 급성장했고, 지금 시점에는 이게 알려지다 보니까 모든 임대를 하거나 단기 임대를 하거나 공간을 활용하려는 분들 자체가 이렇게 많이 하시다 보니 공급이 많아지다 보면 거꾸로 가격 경쟁력은 좀 떨어질 수밖에 없고, 10만 원 받던 걸 9만 원, 8만 원, 7만 원 받아야 되고, 실제 투자했을 때 나오는 수익 자체가 줄어드는 이런 좀 상황이 되고 있는 거죠. 근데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린 게 하나 있어요. 단기 임대 좋습니다, 나쁩니다 라고 예전에 했던 분들이 공통으로 얘기했던 건 그분들은 사실은 자기 건물로 하지 않으셨어요. 대부분이 임대로 얻어서, 에어비앤비도 거의 비슷합니다. 자기 건물로 에어비앤비 하시는 분들은 별로 없으시거든요. 실제 수익이 좋기도 하더라고요. 저도 운영을 해봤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 건물은 내게 아니라는 거죠. 결국 임대해서 건물주한테 월세를 내면서 수익을 얻는 것도 좋다고 하시지만 반대로 볼게요. 내 건물로 해서 임대도 받고 내 건물에 대한 가치도 올라간다면 그게 더 낫지 않을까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창업하는 것도 분양받아서 하는 게 아니라 경매 분양받아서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임대사업도 내 건물로 하시라는 거죠. 남의 거 빌려서 하지 마세요. 내 건물로 훨씬 더 싸게 사고 그 이자가 내가 내는 월세보다 저렴한데 왜 빌려서 하십니까? 실제 제가 하고 있는 건물들은 이렇게 다양하게 또 있어요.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하다 보니 점점 점점 잘 돼서 이렇게 많은 걸 할 정도로 늘어났다는 거죠. 33F2가 잘 된다 안 된다를 얘기하려고 저희가 이 시간에 있는 게 아닙니다. 물론 포화가 되고 있고 어려워질 수 있다는 건 사실이고요. 반대로 말해서 그런 상황이라도 내가 내 건물로 해서 보통 월세 낼 돈을 안 내고 그거보다 훨씬 적은 이자로 내 건물로 운영한다고 한다면 그동안의 수익도 생기면서도 나중에 이 건물이 임대가 잘 나가면 어떻게 될까요? 결국 판매하기도 쉬워지는 거죠. 이 정도 수익이 나오는 집을 사시겠습니까? 인수하시겠습니까? 제가 하던 이런 모든 세팅이나 모습들은 그대로 여러분한테 넘겨드릴게요 라고 해서 이렇게 진행할 수 있다는 거죠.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이 시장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좋아지는 사람은 누구다? 임대인만 좋아지는 겁니다. 첫 번째, 임대료가 올라갈 겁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하시게 되면 점점 이렇게 늘어났기 때문에 풀옵션으로 되어 있는 공간을 찾으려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겠죠. 나도 임대해서 단기 임대 수익으로 50만 원만 벌어도 난 괜찮다 이런 분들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이 많아지면 결국 임대료가 올라갑니다. 오피스텔이 500에 50, 1000에 50이었던 게 1000에 60, 1000에 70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 결국은 그쪽 시장을 좀 올리는 역할을 할 거예요. 근데 더 중요한 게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단기 임대의 장점과 단점이 있습니다. 33만 원만 보증금으로 걸면 들어갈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단점은 보증금이 33만 원이라는 단점입니다. 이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 만약에 누군가가 여기에 들어왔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돈을 안 주고 안 나가겠다고 버티게 된다면 그럴 경우에 정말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분들을 내보내는데 50발을 월세를 100만 원 단기 임대로 받아서 너무 좋았는데 100만 원 낸 후에 그 다음에 연장도 안 하고 그냥 버텨요. 나가세요 하면 나가야 되는데 안 그런 사람도 있다니까요. 직거래 좀 피하십시오. 당장 33M2를 통하지 않으면 수수료는 좀 절약될 수 있을 거예요. 만약에 아까처럼 이런 불상사가 생겼을 때는 그나마 33M2를 우리 편으로 만들어 놔야 됩니다. 그래야 기존의 사람을 내보낸 명도라고 말씀드렸죠. 그 명도에 문제가 안 생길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대비책을 좀 마련하시지 않는다면 좀 힘드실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꼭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한테 어느 정도 도움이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은요, 제가 드리고 싶었던 얘기는 간단합니다. 단기 임대도 해봤고 적지 않은 수익이 나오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가능하면 내 건물로 차라리 하셔라. 집도 상가도 내 건물로 잡으셔서 나중에 이 건물이 살면 매매 차익까지 나는 수익을 얻을 수 있다. 근데 이 단기 임대는 아시다시피 시간이 지나면 짐을 빼야 되고요. 만약에 이게 계속 호황으로 가서 너무 잘 된다면 임대료를 올릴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럼 올리는 만큼 수익은 줄어들 거고, 반대로 이렇게 하려는 분들이 많아진다고 하면 내가 받을 수 있는 월세 금액은 줄어들죠. 되게 힘들 수 있다. 그 부분 명심하셔서 사옥도 건물주로, 창업도 건물주로, 임대 사업도 건물주로 시작하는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면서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저번에 유튜브 찍을 때도 말씀드렸지만 문제점이 있을 수 있다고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실제 우리 수강생분이 낙찰도 잘 받고 다른 건 다 잘 하셨는데 단기 임대 했던 분이 지금 결제가 뭐가 안 돼서 조금만 미룰게요. 시간이 좀 지나다 보니까 벌써 또 일주일 정도가 돼버린 거예요. 연락이 자꾸 안 되셨잖아요. 도대체 어떻게 된 건가 정확한 내용을 좀 알고 싶어가지고.
One touch electric, two flying sparks.